어? 어, 뭐야?
쓱. 리용.
도와줘요, 도라에몽! 아씨, 깜짝이야.
무슨 일이십니까?
선이 많아서 정리가 어려워.
선정리에 어려움이 있군요.
어, 도와줄 수 있어?
제가 선정리를 도와드리죠.
응, 고마워.
이걸 써보세요.
고마워, 잘 쓸게.
깔끔해졌군요.
아, 다 봤당. 근데 과자 남은 거 이거 어떡하지? 아, 이거 이렇게 보관해야 되나? 도와줘요, 도라에몽! 아씨, 깜짝이야.
이번엔 무엇이 문제입니까? 제가 도와드리겠습니다.
완성되었습니다.
고마워.
자, 사용해 보시죠.
Good. 노래 들어야지. 아, 이게 무슨 소리야? 아, 너무 시끄럽네. 도와줘요, 도라에몽. 아씨, 깜짝이야.
제가 도와드리죠. 이번에도 기대해 주세요.
아, 시끄러.
이걸 써보세요.
오, 대박.
와, 잘 들린다.
오! 나란히 앉은 자동차 속에서 음악도 흐르지 않아. 에이, 에이, 코로나 때문에 노래방도 못 가고. 아, 노래방 가고 싶다. 아, 방법 없을까?
도와줘요, 도라에몽. 아씨, 깜짝이야.
저만 믿으세요.
아, 노래방 가고 싶어, 노래방.
완성되었습니다.
오, 대박.
이걸 써보세요.
오케이, 막 신나는 척. 한 번 더 나에게 질풍 같은 용기를 거친 파도에도 굴하지 않게 않게
드넓은 대지에 다시 새길 희망을 안고 달려갈 거야. 너에게,
나에게 나에게
너에게, 에게.
예.
그래, 이런 내 모습.